안녕하세요. 한국 애너하임 콜센터 최진현입니다. Disposer를 사용하시다 보면은 그 분쇄실 안에 음식물이 아닌 것이 들어가 가지고 회전판과 벽체 칼날 사이에 이물질이 끼어 가지고 일시적으로 동작이 멈춘 상태에, 그럴 때는 가정집에서 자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로 이렇게 나무 막대기가 있으면 나무 막대기를 이용해서 잼 현상을 해결할 수 있는데요. 스플래시 가드를 빼내고요. 요 안에 회전판이 보입니다. 회전판이 보이면 회전판에 걸려있는 여기 임펠라거든요. 임펠라를 지지대로 해가지고 회전판을 왼쪽으로 이렇게 돌립니다. 오른쪽으로 돌다가 잠겨 있는 게 왼쪽으로 역회전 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해소를 해주고 나서 disposer를 가동을 시키면 작동이 잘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자가 해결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집에서 나무 주걱이나 막대기를 이용해 가지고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가지고 분쇄실 내부에 있는 이물질을 제거를 해주시고 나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집에는 하부장에 이렇게 disposer가 2차 처리기까지 잘 갖춰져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